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130만원대 gaming PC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130만원대 시스템이면 어느 정도의 gaming이 성능이 나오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오늘 조립부터 일부 FPS 게임 테스트까지 한번 진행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CPU부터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요즘 이 정도 가격대면 생각할 필요도 없는 CPU죠. 대부분의 gaming에 있어서 AMD RYZEN5 7500F면 대부분 경쟁 CPU들을 씹어먹는 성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RYZEN5 7500F CPU가 장착이 됩니다. CPU를 메인보드 소켓에 먼저 장착을 해주고요. 그리고 소켓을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이제 쿨러를 장착해 줄 텐데, 쿨러를 장착하기 전에 메모리를 먼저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는 삼성 DDR5 메모리고요. 16기가 2개에서 총 32GB 용량으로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메모리를 dual 채널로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쿨러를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쿨러를 장착할 건데요. 쿨러는 쿨러마스터사의 하이퍼 620S라는 쿨러입니다. 이렇게 두 개의 방열판이 있고 두 개의 쿨러로 이루어진 3만원대 가성비 좋은 쿨러입니다. 쿨러를 장착하기 위해서 우선 CPU의 순정 소켓 가이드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쿨러 가이드를 먼저 탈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사를 장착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쿨러 가이드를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쿨러 가이드를 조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써멀 그리스를 도포해줍니다. 이제 쿨러를 장착을 할 건데, 쿨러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있는 팬을 제거를 하고, 이렇게 가운데 있는 팬을 먼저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heat sink 쪽에 보호 시트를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쿨러 가이드에 맞춰서 이렇게 쿨러를 고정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빼두었던 팬을 다시 쭉 내려서 배랑 맞게 해서 다시 팬을 고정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M.2 SSD를 장착을 해 주겠습니다. M.2 슬롯에 방열판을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써멀 패드 보호 시트를 제거하고 SSD는 삼성전자 PM9A1 1TB의 SSD를 장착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방열판을 덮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제 조립해 두었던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power supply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파워는 맥셀리트사의 600W power supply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RTX 4060 Ti 그래픽카드까지 장착을 해서 조립을 마무리해 줍니다. 라이젠 가성비 7500F 프로세서는 gaming 성능 자체가 7600과 비슷한 성능에 13400보다도 약 10%가 높기 때문에 이번 FPS 게임 테스트에서 당연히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RTX 4060 Ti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총 4개의 게임을 테스트했지만 영상 오류로 발로란트 영상은 빠졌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2, 카운터스트라이크2 모두 FHD 해상도에서 그래픽 옵션 중간을 적용하고 정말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144Hz 이상의 고주사율 모니터 사용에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는 만큼 130만원대의 시스템에서 최신 인기 게임들을 모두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 컴퓨터 구매는 양컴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